안녕하세요. 오늘은 이마트 신규 가입 이벤트 있어서 알려드리려 합니다. 이마트 열어줄게요. 자, 이마트 어플 들어가 주시고요. 여기 이마트 어플 보시면은 요거 쓱데이 이벤트 하는 거거든요. 그냥 자, 요렇게 쓱데이 웰컴 이벤트 해가지고 이마트 어플 최초 다운로드 하시고 로그인 하시면은 요렇게 11월 16일까지 하는 이벤트예요. 이마트 어플을 최초 다운로드 하셨으면은 이마티콘 5,000원권을 그냥 줍니다. 그냥 생으로 5,000원권을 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마트에서 그냥 5,000원 쓰시면 된다. 이마트 어플 다운받고 로그인 해주시고요. 여기 my 누르신 다음에 로그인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쓱데이 들어가 주시고요. 여기서 웰컴 이벤트 자세히 보기 눌러주시고 그 앞에서 본 거 나오죠? 여기서 신청하기 눌러주시면 됩니다. 저는 이전에 2015년에 깔았기 때문에 못 받고 이제 11월 9일 이후에 이마트 어플을 최초로 다운로드 하셨으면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그냥 이마트에서 5,000원 쓰시면 되고요. 요거는 이마트 어플 신규시면은 웬만하면 하시는 거 제가 추천드릴게요. 요렇게 깡으로 5,000원 주는 게 되게 좋은 거고, 자, 그리고 유니버스 클럽 쓱데이 룰렛도 있거든요. 요거는 저희 유니버스 클럽 다 가입하셨잖아요. 지마켓이든 요런 데서 가입이 되어 있으시면은 여기서 룰렛도 돌리시면 된다. 5,000원 받고 추가로 이머니를 더 받아갈 수 있다. 이머니도 그냥 이마트에서 현금처럼 쓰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마트 어플 처음 받으시는 분들은 이렇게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요거 올리려다가 까먹어가지고 조금 늦게 올렸고요. 신규면 할만하고 이마트가 멀리 있으면 조금 애매할 수도 있다. 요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오늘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도 더 좋은 정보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영상에 나오는 이벤트는 영상 제작자의 참여 권유가 아니며 이벤트 참여는 오로지 개인의 판단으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본 이벤트는 영상 제작자와는 무관하며 변경 및 종료될 수 있습니다. 영상의 잘못된 점, 보충되는 점은 채널의 커뮤니티 게시판 혹은 고정 댓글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